동사마다 데려오는 격이 다르다 말씀드렸죠? 조금 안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쓰면서 같이 할게요. 자, 우리가 제일 처음 했던 거는 자, 최 아니고 여기 제가 조그맣게 써 있는데 이렇게 써 있어요. что 해서 кто что 했을 때가 일격이다. 이 사람이 뭐 누구예요? 이 사물이 뭐예요? 이것은 분필입니다. 라고 했을 때는 일격이라 그랬죠. 자, 두 번째부터 한번 볼까요? кого, чего. 자, 보시면은 꼬, 고라고 써있지만 발음은 кого. 오른쪽은 чего. 얘도 예보라고 읽지 않고 예고라고 읽지 않고 이보라고 읽는다라고 했죠. 세 번째는 кому, чему. 자, 네 번째 격은 кого, что. 어, 선생님 보니까 кого 는 여기 나왔던 거예요. 음, 똑같네요. 그쵸? 그리고 что 도 똑같아요. 무슨 말이냐? 뒤에 나오면은 알겠지만 첫 번째 남성의 경우에는요, 이격과 사격이 똑같다는 말이고요. 여성은 일격과 사격이 또, 여성이 아니고 사물은 일격과 사격이 똑같다는 말이에요. 자, 다섯 번째 오격은 кем, чем 돼 있죠? 여섯 번째는 о ком, о чём. 자, 보시면 여기 대빵 크게 오자가 있죠? 그래서 다른 격보다도 여섯 번째 격의 가장 큰 특징은 앞에 전치사가 꼭 온다. о ком, о чём. 이렇게. 그래서 이 다음에는 이 격들을 뭐라고 부르는지를 같이 살펴볼 거예요. 자, 첫 번째 같이 읽어볼게요. 첫 번째 일격은 뭐래요? кто, что. 두 번째 이격은 кого, чего. 세 번째 삼격은 кому, чему. 네 번째 사격은 кого, что. 요거 кого, что. 다섯 번째는 <clears throat> кем, чем. 여섯 번째는 о ком, о чём. 그래서 우리 여섯 번째 격 중에서 했던 것도 뭐 있었어요? 당신이 어디 삽니까? 라는 표현 기억나세요? 쥐치 라고 했을 때 쥐치는 그제랑 같이 쓰면서 자, 음, 나는 서울에 살아 해볼게요. 서울. 자, 서울이라는 도시명은 시울이지만 나는 서울에 살아 라고 그제로 표현하고 싶을 때는요, 앞에다가 전치사 부를 붙이고 얘를 썼죠. 자, 그 말은 뭐냐? 그제는 그리고 부총이라고 해서 제가 육격, 여섯 번째 격이다, 전치격이다 말씀을 드렸어요. 무슨 말이냐면요. 자, 여섯 번째 격, 부가 들어갔죠? 얘도 마찬가지로 육격에는요, 오 말고도 다른 전치사가 들어갈 수 있지만 어쨌거나 전치사가 항상, 항상 들어간다는 게 좀 특이한 점이에요. 자, 그래서 한국어 책에 보시면 먼저 이렇게 주 앞자만 따서 뭐 주생, 여대, 조, 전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저는 러시아어도 같이 알려드릴게요. 주격은 именительный падеж, именительный падеж, роди 생격 두 번째 격이죠. Родительный падеж, родительный падеж, 여격 삼격은 дательный падеж, дательный падеж, 사격은 винительный падеж, винительный падеж, 오격 조격은 творительный падеж, творительный падеж, 마지막 육격은 предложный падеж, предложный падеж. 자, 이렇게 돼 있다. 그래서 그림을 여섯 개, 우리 육격까지 봤으니까 여섯 개 그림을 가지고 같이 연습을 해볼 거예요.